안녕하세요, 동영박사입니다. 오늘은 어, 초보분들, 그러니까 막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하나인데, 아, 피수련보다 피비수련이, 피수련보다 피비수련이 어, 더 아프다고 못하겠다고 막 그러신 분들이 있는 거, 그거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. 사실은 이제 피는, 아, 이제 규모가 이제 여기서 잡고 이제 끈을 잡아당기고 페니스만 잡고 하기 때문에 규모가 좁잖아요. 근데 피비는 고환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같이 잡기 때문에 좀 약간 더 완충작용이 더 크기 때문에, 아, 규모가 더 넓어서 사실은 이제 피비가 무게를 더, 어, 들게 돼 있거든요. 근데 그것이 초보분들 중에서는 어, 피수련은 무게가 더 많이 늘 수 있는데 피비수련은 아파가지고 도저히, 도저히 할 수 없어 이러신 분이 계시거든요. 아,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아, 왜 그런 현상이 벌어지냐. 이게 단면도인데, 우리 성, 성기 단면도인데, 피수련을 할 때 여기서 끈을 묶고 잡아당기면은 이 부분이 잡아당겨져서, 어, 이 피만 오롯이 잡아당겨져서 이게 이 비식은 잡아당겨지고 이렇게 뒤에 있는 약간 전립선 이거 잡아당겨지면서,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우리 얘기하는 것은 그냥, 그냥 성기가 빠지는 듯한 약간, 그래서 무게가 사실은 잡아당겨도 이 오 킬로그램 초보해도 무조건, 어, 웬만하면 다 이제 견딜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아픈 거는 요 피부, 그 다음에 이 잡아당기는 이 부분인데, 아, 피비, 성기 고환을 같이 묶고 이것을 잡아당기면은, 이거 잡아당기는 거, 뭐 비식은 피식은 같이 잡아당기는 거 외에 아픈 이유는 이 고환 때문에. 고환. 고환이 있잖아요. 고환이 이 뒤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 신경선, 이게 그 정관인데 정관이 이렇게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부분에, 아, 인대가 같이 이제 잡고 있고, 이 부분을 막 혈관들이 잡고 있고 신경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고환을 알잖아요. 우리가 로우 블로우라 해가지고 잘못해가지고 어떻게 이제 뭐 놀다가도 맞으면 너무 아프잖아요. 막 그게 다 이제 신경이 다 연결돼 있어가지고 아픈 거거든요. 근데 이 고환이 단련이 안 된 상태에서 잡아당기니까 이, 이게 이제 정관이 잡아당겨지면서 이제 인대, 신경 이런 거 다 잡아당겨져 가지고 찌릿하면서 아픈 거예요. 아픈데 그 부분이 당-, 당겨지면서 아픈 게 이 복부까지 올라가요. 복부가 막 아픈 듯한 느낌이 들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관절, 이게 피식은 연결됐잖아요. 피식은 연결되어 있는 여러 가지 신경들 있잖아요. 그 부분까지 같이 당겨지면서 관절, 막 고관절 이 부분이 아픈 거예요. 배도 아프고, 그 다음에 고관절 부분도 아프고, 사실은 또 고환도, <laughs> 고환도 아프고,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아프다고 느껴지는 것입니다. 근데 사실은 이거, 이것은 있잖아요. 제가 이제 세계 신기록 세운 삼백십 킬로그램은 피비로 드는 거거든요. 양쪽 묶어가지고. 그런데, 아, 이제 결국 들다 보면은, 아, 피비가 훨씬 더 무게가 늘어요. 그리고 이게 이제 처음 초보할, 초보일 때 그것을 이제 아픔을 겪고 그렇게 넘어가는 거지만은, 시간이 지나면은 점차 이것이 단련돼 가지고 고환도 단련되고 인대도 단련되고 하면서 이것이 나중에는 시원해집니다. 그래서 잡아당기는 통증이 아니라 잡아당겨지는 게 통, 어, 시원함으로 느껴지고, 이 복부에 있는 것도 스트레칭, 이 근육이 복횡근 있잖아요. 하복부에, 하복근에 있는 약간 그 단전 부위, 그 부분이 스트레칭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면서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무게를 들어도 재밌고 다시 하고 싶고 그런 감각이 드는 것이거든요. 초보일 때 이제 약간 그 고환이 단련이 안 돼서 뭐 이걸 잡아당겼을 때 아픈 거, 그거는 아, 누구나 겪는 현상이고, 아, 근데 그, 그렇게 됐을 때 무게 욕심 부리지 말고 담을 일 킬로그램라도 잡아당기고, 그게 안 되면은 이제 동그란 이 손, 손으로 아, 피비를 움켜잡고 성기 고환을 잡고 이제 티비 보거나 뭐 쉴 때 이제 아무도 안 볼 때 할 수 있잖아요. 그걸 잡아당겨서 아, 그 부분을 이제 단련하게끔 고환을, 고환에 연결된 신경까지 그렇게 아, 적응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적응하면 나중에 가면은 아, 이 피 묶는 것보다 피비가 훨씬 무게가 아, 더 늘어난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. 그리고 고환이 자극돼야 테스토스테론 양도 늘어나고 피씨근도 아, 자극돼 가지고 풀고 그래서 발기력이 좋아지고 건강도 좋아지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마시고 이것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. 처음에는 아, 좀 아픈 거예요. 그것은 미리 말씀드리는 것이에요. 근데 그 아픈 게 너무 아프지 않게 낮은 무게로 그것을 임하시기 바랍니다. 또 그게 안 되면은 오, 오, 오링으로 이것을 잡아당기면서 적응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